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3월 28일 사순 제4주간 토요일 요한복음 7장 40절에서 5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 가운데 어떤 이들은 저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시다 하고 어떤 이들은 저분은 메시아시다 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었다. 메시아가 갈릴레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성경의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군중 가운데에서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전 경비병들이 돌아오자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왜 그 사람을 끌고 오지 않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처럼 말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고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자 바리사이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속은 것이 아니냐? 최고위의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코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니코데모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도 갈릴레아 출신이란 말이오. 성경을 연구해 보시오. 갈릴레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소. 그들은 저마다 집으로 돌아갔다.
군중 가운데 어떤 이들이 저분은 참으로 예언자시다 했더니 대제관들은 율법을 모르는 저주받은 자들 같으니 하고 무시합니다. 심판하기 전에 먼저 본인의 말과 행동을 잘 살펴보라고 율법에 나와 있습니다 했더니 당신도 갈릴레아 출신이요? 하고 되받습니다. 대화가 아닙니다. 우격 다짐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답은 정해져 있다 라는 태도로 밀어붙인 그 시작은 군중들의 수군거림을 듣고 화가 나기 때문이라 짐작했는데 이어진 센 발언을 들으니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최고의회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과 성경을 내세우고 있지만 자신들의 종교 행위와 판단이 백성들의 기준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니 귀를 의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군중들 사이에서는 그분이 메시아심을 알아채는 이들이 늘어갔고 그분을 붙잡으려고 떠났던 경비병들은 그분 말씀에 감복하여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장차 신앙인의 삶의 기준이 되실 것이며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 그분이 수많은 이들의 고향이 되실 줄을 알지 못했으면서도 그분을 증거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느님은 수락하느냐 또는 거부하느냐의 자유를 오늘 우리 앞에도 내놓으십니다. 우리는 화를 내며 우격 다짐을 할 수도 있고 그분을 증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문 밖에 서서 각 사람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오늘 그분께 우리의 자비를 보여드립시다. 수원교구 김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새 봄 생활성서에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서 3월 중에 생활성서를 구독하시거나 선물하시는 분 가운데 5분께 전문 도예가가 아름다운 상감 장식을 새겨 만든 세상에 하나뿐인 도자기 컵을 선물로 드립니다. 생활성서로 봄 햇살처럼 따뜻한 마음을 선물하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